여기에 긴장이 되면은 이제 바, 아침에 주무시고 일어났는데 손을 못 펴겠다 이런 분들이 있어요. 요렇게 일어나시 또는 이런 이런 식으로. 그러면 이게 자발적으로 손이 안 펴집니다. 여기에 손가락을 이 펴주는 그런 힘줄이 통과하는데 그 부분이 이제 염증이 만성적으로 생기고 그러면서 두꺼워지고 이 좁아지면서 힘줄이 잘 안 빠지고 그러니까 이 상태로 굳어져 버리는 거죠. 이렇게 펴주면 또 하루 종일 또 괜찮은데 그 자는 동안 또 이게 그 근육 긴장 때문에 이게 당겨지니까 또 이러고 있다가 또 아침에 일어나면 또 펴주고 이렇게 돼야 되거든요. 그럴 때는 우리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여기에 치료를 해볼 수가 있고, 두 번째는 여기가 문제라면 여기에 이제 뭐 염증을 가라앉히기 위한 스테로이드 주사라든지 심한 경우에는 여기에 이제 그 힘줄을 묶어주는 그런 인대 같은 게 있거든요. 그 인대를 풀어주는 그런 수술이 필요한 경우도 있, 있습니다.